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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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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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고라니 똥을 찾아라! 눈이, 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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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는 뭐지?
어, 고라니 소리야. 지난번에 내 도토리를 먹어서 화냈더니 후다닥 도망가 버렸단다.
아유, 나르고 미안해. 나는 네 건지 몰랐어.
하, 참, 몰랐다면 다야. 음.
오구 오구 화해해 화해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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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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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화해는 무슨? 혹시 고라니가 화해하러 온 건가? 하긴 안 싸웠으면 지금쯤 재밌게 놀 수 있을 텐데. 이참에 슬쩍 화해할까? 음, 아유. 고라니야, 우리 이제 그만 화해. 어, 오이? 아이, 그새 어디 갔지? 어우, 참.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디 있는 거야? 아우, 참. 어디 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네. 아, 참. 고라니야! 고라니야! 어디 있니? 고라니야!
야, 음, 맛있다! 아, 설탕 같아. <laughs> 야.
여기 물이 흐르지?
네.
요런 데 많이 사는 게 뭔가 하면 고라니야.
고라니?
요게 고라니야.
얘가 암컷이네. 얘 암컷이다, 암컷.
그렇지, 암컷이지.
암컷.
고라니는 요런 물가를 좋아하는 게 동물이야. 여기서 풀을 뜯어먹고 저 밭에 가서 또 뜯어먹고.
어? 꼬마 친구들이 고라니를 찾아주려는 걸까? 음.
고라니가 똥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고 고라니도 찾고.
아, 찾아라, 찾아라. 먼저 고라니 똥을 찾아라. 어, 에? 아유, 어디 있을까? 음.
어, 그래. 먼저 고라니 똥을 찾으면 고라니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고라니 똥은 동글동글한데 어서 찾아봐야지. 동글동글 고라니 똥. 아! 우와, 고라니 똥이다.
음, 내가 떨어뜨린 콩인데. 와구와구 냠냠 와구.
에이, 뭐야?
어, 여기 있다!
어, 정말? 어디?
어, 발자국이다.
발자국? 고라니 발자국인가?
너무 커요.
고라니가 응가한 거 찾아보자. 한번. 찾을 수 있어.
응가 안가?
눈이 쌓여서 안 보이잖아. 여기 봐. 여기는 있을 것 같은데? 발자국이 이렇게 다 겹쳤잖아. 그러면 여기는 있어. 아, 이거 보여 안 보여?
어.
이게 뭐야?
아, 고라니 똥!
우와, 정말 고라니 똥이다. <laughs>
냄새가 나, 나 냄새를 맡아보고. 어?
아, 무슨 냄새 나면 콩 냄새예요.
무슨 냄새나?
부들부들해요. 풀을 먹어서.
시기도 했나?
고라니 똥은 색깔이 검은색이고 안에는 노란색처럼 황토색 같아요. 간질간질해요. 음, 냄새도 안 나고 좋아요. 콩 같아요, 콩. 꾸룩하고 똥 같아. 진흙탕 같아요. 자르니까 풀 같은 게 있어요. 흙 같아요.
어, 여기도 똥, 저기도 똥. 근데 어, 고라니가 여긴 왜 왔다 간 거지? 어?
지금 선생님이 본 게 봐.
콩!
여기 뭐야?
콩!
콩이야. 여기 밭은 콩밭이라는 소리야. 고라니가 와서 요 콩깍지를 떠, 떠, 뜯어 먹으려고 온 거야.
콩? 좋아, 좋아. 난 눈 속에 파묻힌 콩도 잘 찾아 먹지.
한번 찾아봐, 여기. 눈을 이렇게 파, 파가지고 콩 있는가 없는가 한번 봐, 한번.
콩 찾으러 가요. 콩아, 콩아. 한 바퀴? 나 술을 아니야. 피. 어, 야, 뭐가 나오려고 해.
콩 꼬투리가 이렇게 나오지? 막 나오지?
아, 요 콩 먹으러 왔었구나.
아, 아, 여기 있다. 아, 찾았다. 여기 막 수도 있죠.
와, 콩이다 콩. 와구와구 신난다. 와구와구.
아이! 나도 같이 보자. 어, 여기도 있어요.
거기도 있어?
여기도 있다. 여기 두 개. 여기도 있다.
고라니, 고라니 이게 똥이 나왔지?
네.
그러면 여기 근처에 도, 고라니가 살아, 안 살아?
살아요.
살지? 그럼 고라니 차, 그러면 고라니가 여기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뭐지?
그지? 고라니를 찾으려 그러면은 똥을 먼저 찾아야 되지.
어, 그럼 근처 저 숲에 고라니가 숨어 있다는 거? 아무리 숨어 있어도 나 나르고 눈은 못 피할걸? 기다려라! 어, 여기 어딘가에... 아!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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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니야!
나르고.
지난번엔 화내서 미안해.
<laughs> 아니야, 나 예전에 마음 다 풀렸어.
어, 그랬구나. <laughs> 우리 이제 다시 친하게 지내자. 응?
응, 그래.
<laughs> 야호! 와!
<laughs> 오, 신난다.
우와!
오늘 고라니 볼 줄 알았는데 못 봐서 섭섭해요. 고라나 다음에 만나자. 고라나 안녕. 고라니야! 겨울 잘 보내고 봄에 만나자. 안녕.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친구들이 고라니 똥을 찾아서 고라니와 화해할 수 있었어. <laughs> 고마워, 꼬마 친구들. 어, 예, 어, 예, 어, 예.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